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 바이오 섹터를 보면 확실한 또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신고가를 찍으면서 역대급 랠리, 이 차 랠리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단순히 파이프라인 몇 개를 가진 바이오 기업이 아니에요. 이중항체 플랫폼을 기반으로 글로벌 제약사들과 직접 연결이 되어 있는 회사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 바이오 시장에서 기술력 그 자체보다 지금 누가 검증을 해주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고, 특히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은 바로 이 비비비 셔틀 플랫폼을 포함한 이중항체 기술이죠. 이 기술은 뇌질환, 면역항암제, 확장성이 굉장히 큰 영역이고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기술 이전 계약을 통한 시장에서 검증을 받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글로벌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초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검증된 플랫폼 기업과의 협력을 굉장히 지금 선호하고 있어요. 특히 일라이 릴리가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과 연달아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십육 년도를 전후로 바이오 섹터는 선별적인 재평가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단순 임상 단계보다 기술 이전 이력이나 파트너의 질, 그리고 플랫폼 확장성을 동시에 보게 되는 것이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세 가지에서 모두 강력한 모멘텀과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주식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전부터 에이비엘바이오, 남들이 관심을 갖지 않았었던 소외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주도주라는 수익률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식이에요. 주도주라고 하면 평균적으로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수천 프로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주식입니다. 남들이 확신을 가지기 전에 미리 우리 포지션을 구축을 해놔야지만 우리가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주가의 방향성은 단기 뉴스나 재료뿐만 아니고 회사의 주인인 최대 주주가 어떠한 그림을 그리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결정이 됩니다. 결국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고 끌고 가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확신이고, 이 확신이라는 것은 단순히 뉴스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플랫폼의 가치, 파트너의 수준, 그리고 장기 전략이 함께 맞아 떨어질 때, 최대주주의 방향성이 잡히고 있을 때 비로소 이 확신이라는 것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에이비엘바이오 어디까지 버텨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그 목표가 역시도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만 결국 의미가 생긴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확신 있는 투자를 하기 위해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대주주의 생각과 방향성, 그 방향성에 맞춘다면 결국에는 기술 이전 잭팟이 터지기 전에 우리는 미리 이 종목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소통방에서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이미 우리는 지금 이러한 흐름들을 미리미리 선점하고 매집을 해왔습니다. 지금 이러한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요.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제이의 랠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구만 원대 매집해드린 이 내용 확인 가능하죠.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최종 목표가, 저는 시가총액 지금 십삼조인데 최소 이십조 그리고 플러스 알파라고 봅니다. 이십육 년도 특히나 지금 일월 말 이재명 정부의 역대급 코스닥 정책이 터지면서 지금 코스닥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 여러분들은 잡아야 돼요. 실제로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 이런 수익률 직접 검증 다 해드립니다. 직접 다 매매해드리고 지금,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뿐만 아니고 다양한 추천주들, 바이오 종목, 이차전지, 로봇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매 같이 진행하실 분들 지금 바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지금 디테일한 대응 전략, 최종 목표가 궁금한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에이비엘바이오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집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 수백 프로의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가 바로 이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이 정말로 주식시장에서 초대박을 내고 싶다. 반드시 이 세계 최초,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되고, 지금 한번 터지면 이런 종목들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단순 테마가 아니라 세계 최초라는 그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레이더에 포착을 하고 자, 빠르게 지금 매집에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 종목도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 정책 수혜까지 겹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반응을 하고 있죠. 결국 주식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그리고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 절대로 가만히 앉아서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정보를 먼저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집해서 수익을 챙긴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소개드릴 종목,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주식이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기회가 찾아왔다고 보셔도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도전을 하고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수천에서 수억 원의 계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자, 우리 코스피 오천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코스닥이에요. 코스닥이 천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오늘 급등을 하면서 천시대가 열렸는데 지금 이 코스닥 역시 코스피의 자취를 따라가게 될 겁니다. 이천 포인트, 삼천 포인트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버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버블에 따라가야 우리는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이번 기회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회, 이번 종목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여러분들 집중해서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무려 사십 조에 육박합니다. 불과 몇 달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업 가치의 레벨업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세계 최초로 초초 임계압 대용량 에이치알에스지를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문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었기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준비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건 단 하나, 기술력으로 무명에서 대장으로 올라선 기업. 이 구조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원, 수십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오로지 기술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채셨습니까? 이 종목들은 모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산주도 최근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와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을 성사시키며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최고 방산 실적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세계 유일 복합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길까지 열렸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의 천궁투, 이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독점 기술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주식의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섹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이 됐고요. 기술 검증도 끝났습니다. 뉴스도 최근에 연달아 나오고 있죠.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 정보를 받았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 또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